안녕하세요. <laughs> 이십사 일 오후 영상인데요. 아, 저는 어, 수색 물류창고에서 어, 아까 저 열두 시 돼서 출발해 가지고 꾸준하게 내려와서 지금 사부두 국제여객터미널 야적장 어, 막 지금 하차하고 이제 나가면서 영상 열었습니다. 현재 시간은 딱 여섯 시네요. 어, 지금 나가서 이제 신선대 가서 또 수입 하나 상차해 가지고 이천 물류창고 아침 일곱 시 착으로 올라갈 겁니다. 그래서 어, 가면서 야간이라도 영상을 한번 담아보려고 어, 지금 영상을 막 열었습니다. 자, 복덩이 지금 사부두 국제여객터미널 저 야적장에서 하차하고 나가면서 어, 영상을 열었는데요. 신선대 부두로 가서 빨리 가서 상차하겠습니다. 복덩아, 여기까지 내려온다고 고생했는데 또 신선대 가서 싣고 부지런히 또 올라가야 되겠다. 아침 일곱 시 착이라. 자, 여기는 부두 아니니까 촬영하기 좀 부담스러우니까요. 게이트 나가서 또 영상 열겠습니다. 자, 게이트 진출합니다. 자, 신선대 부두까지 팔, 칠 점 구 킬로미터 여섯 시 십팔 분 도착 예정이네요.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 경로를 다시 탐색합니다.
퇴근 시간이라 수용차들이 많이 밀릴 거예요, 아마 이제 나가는데. 아, 수색 물류창고에서 그 영상 마쳤죠. 그래서 정확하게 열두 시 일 분에 딱 출발해 가지고 꾸준하게 내려와 가지고 지금 막 하자고 영상 여는 건데요. 짐이 수색 물창고에 물량이 컨테이너 안에 반도 안 실려 갖고 거의 빈차더라고요. 그래서 내려오기가 좀 편했어요. 짐이 가벼우니까. 다행히 차도 강변북로도 차도 많이 안 밀리고 쭉쭉 와가 동서울 톨게이트까지 사십오 분밖에 안 걸렸어요. <laughs> 오늘 그 시간에 오니까 진짜 차 안 밀리더라고요.
육백 미터 시속 육십일 킬로미터 박스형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자, 올라가면서 일곱 시 착이라 좀 신경 써가지고 올라가야 되니까 올라가면서 야간 촬영이지만 영상을 한번 담아 보겠습니다. 어, 신호빨 받네.
서면교차로
오,
오른쪽 도로입니다.
진짜 배들 많네.
삼백오십 미터 앞 오른쪽 고속도로로 진입하십시오.
바지선도 있고.
잠시 후 오른쪽 도로입니다.
자, 허치선, 오버드 허치선 저기 겐추리 장비는 아직까지 해체를 안 시켰어요.
고속도로로 진입하십시오. 삼백 미터 앞 신선댐 방면 오른쪽 고속도로로 진입하십시오. 삼 차로를 이용하세요.
자, 고가도로 진입.
오백 미터 앞에 시속 사십 킬로미터 박스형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사십 킬로미터 카메라 있다고 내비가 번쩍번쩍번쩍하네.
킬로미터 감만 신선대 방면 우회전입니다.
카메라가 거의 설치가 안 돼 있는데 가끔 한 번씩 설치해 놓더라고요. 저기, 자, 저기 깜빡깜빡하죠.
백 미터 앞에 급커브 구간입니다.
부산 앞바다입니다. 부산 앞바다 물입니다. 앞바다 물. <laughs> 가까이서 보세요. 부산 앞바다 물. 저 멀리 보이는 저기가 영도고요. 영도에 안개가 쫙 안개구름이 가라앉았네. 오늘 바람이 좀 있으니까 파도가 좀 울렁거리네. 파도가 좀 있네요. 자, 동서고가도로 끝자락 감만동 사거리입니다.
잠시 후
나가는 차 많이 밀리네.
이 점 이 킬로미터 교차로까지 직진입니다.
오, 오, 오. 상당히 많네요. 에? 여기까지, 여기까지 서 있네. 이 좌측이 정비 수리센터들이 쭉 있어요. 세차장도 있고 타이어방도 있고 쭉 있습니다. 여기가 감만 에스케이 감만 네트럭, 감만 네트럭 하우스고요. 이 아파트가 감만 현대 아파트입니다. 저기 차 가는 올라가는데 저기가 감만 고개 올라가는 길인데 대형 트럭들은 절로 못 갑니다. 옛날에는 다 절로 다녔어요. 이 길 생기기 전에는. 이 좌측이 미쉐린 타이어 대리점 크게 있고요. 복덩이 이어서 바꿨잖아요.
삼백 미터 사거리 신선댐 방면 열 시 방향
미쉐린 타이어. 여기가 볼보 서비스 센터.
이백오십 미터
볼보 차들 쫙 대놨죠. 볼보 서비스 센터.
여긴 지금 물류센터 건물 짓는가 봐요. 와, 이 쿠팡이 들어오는 거 아이가? 물류센터 크게 짓네. 신호 바뀌었다. 여기 용당내 트럭, 트럭들 쫙 서가 있죠.
삼백 미터 앞 우회전입니다. 이어서 이백오십 미터 앞 목적지가 있습니다.
퇴근 시간이라 차 밀리네.
차로를 이용하세요.
아. 여기도 공사를 싹 해갖고 일 차 문을 싹 없앴더라고요. 자, 부두 안에는 촬영이 안 되니까 들어가서 싣고 나오겠습니다. 여기는 신선대 부두 게이트 앞입니다. 칠 비 이십구 카드 나왔습니다. 자, 칠 비 이십구로 찾아가겠습니다. 야, 칠 비 라인에 차 한 대도 없네요. 장비 지금 바로 내 것 뜨려고 움직이고 있습니다. 시간 얼마 안 걸리겠네요. 아, 이제 싣고 나왔습니다. 와, 장비가 내 자리에 와서 니구리 하다가 본선 작업한다고 가가지고 이제 왔어요. 현재 시간은 여섯 시 오십오 분이네요. 콘 잠그고 출발합시다. 차 안쪽에 지금 뺐거든요. 아이고, 날이 어두워졌고. 아, 그 본선이, 본선이 <laughs> 와가지고 내 거 뜨다가 가가지고 시간 잘 못 봤네. 자, 실 잘 찾았고요. 컨테이너 깨끗하네요. 자, 복동아, 상차 끝났다. 안전하게 천천히 올라가다, 올라가다가 잠 오면 좀 자고, 내일 여섯 시 반까지만 이천 물류창고 도착하면 되니까. 열, 열한 시간 반 남았으니까 충분하죠, 뭐. 자, 이천 물류창고까지 삼백삼십오 킬로미터, 열 시 사십팔 분 도착, 세 시간 오십일 분. 아, 이거는 뭐 승용차 기준이 화물차가 세 시간 오십일 분 만에 어찌가노. 자, 밖에 나가서 영상 담겠습니다. 아, 신선대 부두 게이트 진출합니다. 진출. 자, 코스는 제가 좋아하는 코스로 경부고속도로 부산 톨게이트로 진입해가지고 어, 상주영천 고속도로 타고 낙동분기점에서 중부 내륙 고속도로 갈아타고 양평 방향으로 쭉 가다가 서여주 톨게이트에서 진출하겠습니다.
신호 바뀌었다. 아, 저녁은 참 저 차에서 아까 장비 기다리면서 간단하게 먹었습니다. 점심을 수생물류창고 그 식당에서 아, 오늘 닭도리탕을 했더라고요.
경로를 다시
그래가지고 맛있게 먹어가지고
삼백 미터 앞 유턴입니다. 이 차로를 이용하세요.
저녁은 그냥 차에서 해결했습니다. 자, 여기는 용당 세관 앞입니다. 좌측이 용당 세관이고요. 좌측이 용당 세관입니다. 이게 중량은 한 십일 톤 배차입니다. 십일 톤 그 정도 나가겠네요.
잠시 후
자, 용당 세관 통과합니다. 여기 브리지스톤 타이어 대리점 크게 하더라고요. 여기.
잠시 후 대형 고가교 고가차도 진입.
자, 대형 고가 진입합니다. 오우, 엘지 메트로시티 아파트 조명 멋지게 해놨네. 위에 파랗게 블루로 해가지고.
광안대교 고가차도 진입.
자, 저는
잠시 후 광안대교 고가차도
도시고속도로로 갈 겁니다.
천 미터 앞 직진 방향 진입하십시오.
직진, 직진하면은 광안대교로 올라타게 돼 있고요.
잠시 후 광안대교
우측으로 도시가스 오거리에서 좌회전 해가지고 강안 저 도시고속도로로 타고 갈 겁니다.
팔백 원입니다. 사 킬로미터 앞까지 직진합니다.
저 멀리 광안대교 불빛이 아름답습니다. 광안대교 불빛 야간에 한번 담아봅니다. 좋아요, 좋아요. 또 이 시간에 오니까 이렇게 또 광안대교 불빛도 한번 담아보네요. 에이? 도시가스 오거리 좌회전.
경로를 다시 탐색합니다. 두 번째로 진입합니다.
자, 여기가 남구의 유명한 지하차도 대남 지하차도입니다. 대남 지하차도 진입.
육백 미터 앞에 시속 육십 킬로미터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삼백 미터 앞 대연 서울
자, 도시고속도로 아이씨, 대연 아이씨 타려면은 가차선으로 붙어가지고
오른쪽 진입하세요. 사 차로를 이용하세요.
타야 됩니다.
잠시 후 오른쪽 도로입니다.
에서 오십 미터 앞 오른쪽 방향으로 입구로 진입하세요.
자, 도시고속도로 진입합니다.
잠시 후 오른쪽 방향으로 입구로 진입하세요. 일 킬로미터 앞에 시속 팔십 킬로미터
여기 퇴근 시간 되면은 차 많이 밀리는 데인데 지금 퇴근 시간 약간 지나가지고 차 별로 안 밀릴 거예요.
방향 출발 지점입니다.
현재 시간 일곱 시 십사 분입니다. 자, 도시고속도로 본선 왔습니다. 본선은 쫙 밀리가 있네요. 아이고, 그래도 여기까지 안 밀리고 온 것만 해도 됩니까? 저 밑에서부터 쫄쫄쫄 따라와야 될 낀데 퇴근 시간 채 있으면. 자, 도시고속도로 본선 진입하겠습니다. 자, 양보해 주시네요. 깔끔하게 비상 깜빡이 한번 여줘야 되겠죠. 자, 이제 대연터널 지나고 수영터널 지나고 쭉 해가 구서 아이씨를 해가지고 경부고속도로로 진입하겠습니다. 네, 구서 아이씨 왔습니다.
삼백 미터 앞
복덩이 나와바리.
진입하세요.
자, 서울 방면으로 갈아타겠습니다.
진입입니다. 백 미터 앞에 잠시 후 왼쪽 경부고속도로 입구로 진입하세요.
자, 고속도로 진입하겠습니다. 자, 경부고속도로 부산 톨게이트 왔습니다. 자, 부산 톨게이트 화물 하이패스 진입합니다. 진입. 자, 현재 시간은 일곱 시 삼십 분이네요. 자, 쭉 달리겠습니다. 어, 이번 탕은 요소수가 한 병 들어가는데요. 그냥 언양휴게소 안 들리고 그냥 통과하겠습니다. 언양휴게소 요소수는 다음 탕에 들어가죠. 쭉 달려보겠습니다. 졸음 올 때까지 쭉 갈 겁니다. 자, 양산고개 올라왔습니다. 내리막 쭉 내려가면 양산이죠. 어두워서 볼거리가 너무 없네요. 자, 쭉 가는 대로 특별한 사항 없으면 쭉 달리겠습니다. 네, 쭉쭉쭉 달려서 언양휴게소 앞인데요. 자, 언양휴게소 통과하겠습니다. 요소수 였는 시간도 줄여야 될 상황입니다. 자, 현재 시간은 일곱 시 오십구 분이네요. 자, 통과하겠습니다.
제가 왜 시간 관리를 하나 하면요, 일곱 시 착은 신경이 쓰여가지고 잠을 많이 못 자요. 그리고 지금 내일 이거 일곱 시 착 하차하고 바로 저 수색물류창고, 오늘처럼 수색물류창고 바로 올라가야 되거든요. 그럼 내일 또 수색물류창고 싣고 바로 내려오려면은 몸 관리를 잘 해야 돼요. 그래서 최대한 땡겨놓고 잠을 좀 푹 잘라 그래요. 오다를 수색물류창고 내일 오다를 내려오는 걸 받아놨거든요. 자, 또 쭉 달리겠습니다. 낙동강 구미 휴게소 가서 기름 넣고 들어가겠습니다. 혹시 낙동강 구미까지 졸음이 와서 못 가면 삼국유사 휴게소에서 자고 새벽에 일어나서 가겠습니다. 근처는 넘어가겠어요. 지금 컨디션으로 봐서 거의 근처에서 많이 자는데 근처는 넘어갈 수 있겠어요. <laughs> 혹시 여러분이 아실지 모르겠는데 제가 초저녁잠이 많거든요. 제가 초저녁잠이 많아가지고 막 아홉 시 이리 되면 졸음이 와요. 그래도 오늘 같은 날은 또 수색에서 계속 또 힘들게 내려왔으니까 더 피곤하니까 그래서 몸 컨디션 관리를 하려고 지금 시간을 단축시킵니다. 자, 영천 분기점 왔습니다. 상주 방면으로 갈아타겠습니다.
상주 영천
방방방방방 바바방 바바방. 네, 삼국유사 휴게소 앞에 왔는데요. 어, 졸음이 싹 오네요. 지금 현재 시간은 아홉 시 삼 분이고요. 자, 삼국유사 휴게소 가서 눈 좀 붙이고 가겠습니다.
잠시 후 삼국유사 휴게소입니다.
여기 좌측에 요 대면 되겠네요. 자, 주유소 옆인데요. 이렇게 대놓고 좀 자겠습니다. 아, 백구십육 킬로미터 두 시간 육 분 걸린다니까 여기서 세 시, 두 시에는 일어나겠네요. 두 시. 두 시에는 일어나야 되겠네요. 저 낙동강 구미에 가서 기름 넣고 충주 휴게소 가갖고 아침을 먹고 그래 가려고 하거든요. 아침을, 아침을 한 다섯 시쯤 돼서 먹고 그래 가려고 하는데, 그럼 두 시 돼서 일어나면은, 와, 두 시, 한 시 돼서 일어나야 돼. 한 시 돼서 일어나 가야 되겠네. 한 시. 자, 일단 좀 자보겠습니다. 자, 현재 시간은 열두 시 십칠 분인데요. 잠이 깼습니다. 아유, 살살 출발해 가고 가죠. 자, 정신 좀 차려봤습니다. 독도아, 또 슬슬 가자. 아유, 한 세 시간, 세 시간 잘 잤네요. 나 한 시 반에 시간을 맞춰놓고 잤는데 잠이 깼어요. 자, 낙동강 구미 휴게소 가갖고 기름 넣고 또 가봅시다. 다음 휴게소가 낙동강 구미 휴게소거든요. 자, 열두 시 이십칠 분인데요. 출발하겠습니다. 자, 삼국유사 휴게소를 뒤로 하고 또 출발해 봅니다. 네, 쭉 달려서 낙동강 구미 휴게소 진입합니다. 현재 시간은 한 시 공이 분입니다. 바짝 되면은 열 수가 있겠는데 됐네요. 이렇게 대놓고 여면 되겠습니다. 아, 차 가네. 됐시. 복덩이 기름 넣고 있습니다. 맛있게 먹어라. <laughs> 자, 출발합시다. 저 앞에 차가 이중으로 되어 있어 갖고 앞으로는 못 나가겠네요. 뒤로 나와야 되겠네. 차가 이리 양쪽으로 되어 있어서 앞으로 못 나와. 앞으로 쭉 빼가 꺾어야 되는데. 자, 낙동강 구미 휴게소 복덩이 기름 넣고 또 출발합니다. 자, 본선 진입하겠습니다.
낙동 톨게이트 통과. 자, 낙동 분기점 충주 방향으로 갈아타겠습니다. 네, 쭉 달려서 충주 휴게소 앞에 왔는데요. 충주 휴게소에서 여기 아침을 먹고 갈라 했는데, 아, 시간이 너무 어중간하게 안 되겠네. 지금 현재 시간이 두 시 이십육 분인데요. 그냥 통과하겠습니다. 충주 휴게소 통과. 여기 다섯 시쯤 돼야 밥을 팔거든요. 세 시부터 네 시까지 그 타임 시간이라 하더라고요. 그래서 내가 확실히 물어봤는데, 그 식당에 그 왜 저 식사 시간 아닐 때 그 요즘 타임 하잖아요. 그 타임 시간이라 하더라고요. 그 다섯 시 돼야 밥을 팔기 시작하는데 지금 두 시간 반 정도 더 있어야 되는데 도저히 안 되겠네요. 컨디션은 아직 뭐 졸리고 이런 것도 없고 그래가지고 가서 저 서여주 톨게이트 내려가지고 국도에 편의점에 가서 도시락을 사가지고 그래 들어가겠습니다. 네, 쭉 달려서 서여주 아이씨 진출합니다. 자, 서여주 톨게이트 하이패스 진출. 자, 현재 시간은 두 시 오십구 분이네요. 사십이 번 국도 가다가 편의점 앞에 잠깐 세우고 도시락 하나 사가지고 들어가겠습니다. 자, 편의점 앞 사거리인데요. 저 앞에 직진해가지고 우측에 대놓고 저 편의점 가서 도시락 하나 사겠습니다. 여기는 버스 정류장 차선이라 안전하거든요. 자, 이렇게 대놓고 편의점 가서 도시락 사겠습니다. 자, 복등아, 여기까지 온다 고생했다. 조금만 기다려라. 편의점 가서 도시락 하나 사올게. 여기 야간에는 무인으로 해가지고 저거 페이를 대야 되더라고. 이게 출입증 인증장치. 전에 해봤는데, 자, 페이로 인증하겠습니다. 페이 하니까 되네. 도시락이 삼월 이십오일 이십 시까지. 이거는 이것도 삼월 이십오일 이십 시. 전자레인지 지금 데푸고 있어. 도시락. 이씨. 아, 전자레인지 데푼다고 시간 잡았네. 자, 출발. 자, 목적지 구백 미터 남았네요. 자, 여기 대놓고 하역반 나올 때까지 기다리겠습니다. 자, 물류창고 입구 왔는데요. 저 현재 시간은 세 시 이십 분 됐고요. 자, 저는 여기서 한심 더 자고, 어, 여섯 시 반쯤 돼가지고 하역반 오면은, 에, 가서 하차하고 수색 물류창고로 바로 이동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어, 야간 영상인데요. 어, 별로 볼거리는 없지만, 어, 영상을 담아봤는데요. 자, 즐거운 시간 되시고요. 이번 영상 여기서 마무리해야 되겠네요. 자, 여러분, 어, 즐거운 시간 되시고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이번 영상 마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하하하.